자, 유환철 선수 180에 78.9kg. 인천이 고향인 선수입니다. 잡채기가 주특기고요.
네, 부평고와 인하대를 졸업하였습니다.
신장이 좋아요. 태백급 선수고 180cm. 이 선수가 참 그 우승 문턱에서 말이죠. 지난 2010년, 2011년 아쉽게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었는데 두
그에 맞서는 홍사빠입니다. 부산갈매기 오흥민 선수 입장.
네,
판을 내리 따내고 내리 세 판을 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네, 많이 아쉬움을 보여준 판이었죠.
네, 이어서 부산 갈매기의 오흥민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지난해 군산 설날 대회 생애 최초로 태백장사에 올랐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출전하는 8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35세의 나이로 출전하겠습니다.
예, 노장 선수예요. 35살. 세는 나이로는 36이라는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노장입니다. 제일 8명의 선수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청사빠를 메고 출전한 유환철 선수, 28살입니다.
그러나 2012년부터 올 초 홍성 설날 대회까지 아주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인천 부평고등학교와 인하대학교를 졸업하고 2012년도에 수원시 상품기를 유환철 선수, 1m 80cm,
네, 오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 8강에 진입을 하면서도 이 노익장의 과시를
네.
78.9kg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굉장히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네.
있습니다.
바로 전 대회 설날 대회 때도 4강까지 올랐고요.
잡채기를 주특기로 하는 유환철 선수, 부평고등학교
3위를 차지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2품.
네.
이충엽 코치의 지도를 받습니다.
이 오흥민 선수도 항상 이 태백 장사급의 우승 타이틀로
그의 상대 선수 홍사빠 오흥민
네.
유환철 선수 28세 180에 79kg 주특기를 잡식기로 하고 있습니다.
선수, 금년 나이 35살입니다.
네.
동아고등학교 전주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2012년 보은장사대회 태백급 1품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2011년도에 부산 갈매기 씨름단에 입단한 오흥민, 1m 72cm, 80kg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3년 전이죠. 이 보은대회 때 그때 당시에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오흥민.
네, 부산갈매기의 오흥민 선수 35세 172에 80kg 앞무릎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도끼를 앞무릎치기를 잘 구사하는 오흥민 선수, 김태우 감독의 지도를 받습니다.
설날대회 태백급 장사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죠.
네.
자, 유환철 대 오흥민.
올 첫 번째 대회였던 설날대회 태백 4품에 올랐었던 유환철, 태백 2품에 성적을 냈던 홍사빠 오흥민.
3판 2선승입니다. 8강전 세 번째 경기.
8강전 세 번째 경기 청사빠 서울시 유환철, 홍사빠 부산갈매기 오흥민.
자, 첫째 판입니다. 두 선수의 신장 차이가 8cm 차이가 납니다. 청사빠의 유환철이 더 큽니다. 자, 잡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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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채기! 유환철 본인의 주특기 잡채기로 첫째 판을 따냅니다.
네.
유환철 선수의 멋진 잡채기 기술이 성공을 합니다.
자신의 주특기를 잡치기로 확실하게 보여주는 한 판이 되겠습니다.
네.
1대0으로 먼저 판을 앞서갑니다.
지금 중간에 보면은 잡치기를 할 때 이 상대의 중심을 한 번 주었다가 움찔거립니다.
아, 여기서 조금 더, 네.
그때 내놓으려 할 때는 다시 한번 당기면서 상대의 중심을 완전히 제압하면서 잡치기를 구사했습니다.
자, 한 번. 자, 재차 한 번. 다시 한 번, 두 번.
두 번 들어가면서, 예. 이때 왼다리가 살짝 뒤로 빠지면서 잡치기를 마무리하는,
유환철. 이 선수는 이제 잡채기뿐만 아니고 다리 기술도 아주 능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밭다리와 잡치기를 주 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태백급은 뭐 이 객관적인 데이터가 별로 그렇게 소용이 없는 그런 체급이 되겠습니다.
오흥민 선수가 중심을 살려내면서 안다리를 잡았습니다만 유환철 선수의 유한잡채기의 첫 번째 판을
그렇습니다. 오늘 이겼다 해서 다음에 누가 이길지는
네.
내주고 말았습니다.
모르는 게 바로 이 태백급 경기입니다.
또 상대적이고요.
유환철 선수는 아직 이
네, 맞습니다.
상대에 따라서 또 어떤 선수한테 강하고 어떤 선수한테 약하고.
태백급에서 장사 타이틀은 없습니다. 그러나 꾸준하게 8강에 진입을 하고 있고요.
이태현 장사는 어떤 선수가 가장 까다로웠습니까? 현역 시절에.
올 첫 번째 설날 대회에서도 8강에 진출하면서
저보다 키가 큰 김영현 선수가 제일
김영현.
탑10의 성적을
힘들었습니다.
네.
올렸었습니다.
가장 결승에서도 많이 붙었고 패배도 저에게 패배를 가장 많이
그렇군요.
늘 1대1인
안긴 선수가 바로
이영현
상황에서만 긴장을
김영현 선수입니다. 네.
장사였고, 황규현 장사는 어땠습니까?
해서 정신력 집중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번 대회를 준비를
그 친구이자 라이벌이었는데.
이 모래 위에서 가면 황규현 선수하고 또 저하고 또 스타일이 완전 다른 게
많이 했다는 유환철 선수.
다르죠? 네.
이 황규현 선수는 힘을 쓰면은 넘어지는 게 아니고 그 힘을 흡수하는 느낌이에요.
삿발을 오흥민 선수, 작년 설날 대회 때 장사에 등극했었죠.
아하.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힘을 흡수한다.
35살 작은
네.
그 상대의 힘을 이제 역으로 이용한다는 뭐 그런 말씀인가요?
나이는 아닙니다만 나이가 무섭게 할 만큼 화려한
네, 그렇죠. 이
<laughs>
경기와 재밌는 경기를 많이 보여주는 선수가 바로
상대방을 힘을 굉장히 유연하게 갖고, 예.
흡수하면서, 네.
부산 갈매기 씨름단의 오흥민 선수입니다. 자, 이번 보은에서도 재밌는 씨름을 많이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자, 첫째 판은 청사파 유환철 선수가 따냈고요. 둘째 판입니다.
첫 번째 판은 정광석과 같은 유환철 선수의 잡채기 기술이 성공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판.
자, 둘째 판.
유환철과 오흥민 선수는 2009년도에 구미시청의 같은 팀에 1년간 네, 서로 잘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랬었죠. 서로 각각 수원시청 부산갈매기로 이적을 했습니다. 뭐 같은 한솥밥을 먹고서 말이죠. 많이 겪어봤던 두 선수. 자, 청사빠 유환철 기용고를 받습니다. 삿바 잡는 과정에서 규정대로 삿바를 잡지 않았다는 판정입니다.
4차 잡는 과정에서 오른팔을 당긴다 해서 유환철 경고받습니다.
둘째 판. 자, 잡치기, 잡치기! 아, 이번에 살아났어요, 오흥민.
동시에 다시 한번 잡채기 유환철.
아, 안다리, 안다리! 유환철. 자, 계속해서 공격 시도하는 유환철. 오흥민 방어합니다. 안다리, 안다리! 잡치기!
오흥민 선수
아, 이번에 오흥민이 공격했는데 풀렸습니다. 두 선수 치열하게 공격을 주고받았고요.
공사판 공격 지시받습니다.
잡치기, 배지기! 오흥민. 자, 배지기 시도했는데요. 30초 경과. 아, 30초 동안 아주 치열하게 기술이 오고 갔습니다.
30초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오흥민 경고받습니다.
이번에는 오흥민의 경고입니다. 배지기, 잡치기, 잡치기! 아, 밀어치기!
밀어치기.
되치기! 자, 되치기를 당하고 말았어요. 오흥민.
네, 유환철 선수가 이 보은에서 2년 연속 2패를 오흥민 선수에게 졌거든요.
2대0으로 승리받으면 역시
네네.
이번 대회 때 3패전만큼 반드시 설욕을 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서력을 했어요. 네. 유환철 4강에 진출합니다.
오흥민 선수가 왼쪽 오른쪽 힘을 분산시키면서
자, 오흥민이 계속해서 자, 배지기, 잡치기 계속 시도하다가 그대로 되치기를
네, 자기의 기술을 계속
유환철 선수가 빠르게 중심을
당하고 맙니다. 밀어치기.
유환철 선수의 힘이 굉장히 셉니다.
바꿔주면서 배지기로 두 번째 판까지 가져갔습니다.
강합니다. 그 상대가 공격을 할 때 절대 빈틈을 안 주면서 바로 밀어치기 형태의 삿발을 당기면서 대치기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네. 네, 되치기였죠. 네, 지금 이제 본인이 잡치기 시도하다 중심을 잃고 그대로 되치기를 당하고 맙니다. 오흥민. 자,